차 키르기스스탄 선교를 다녀왔는데요. 어, 오월쯤에 오 차 선교가 있었는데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다음번에 제가 갈 거라는 생각을 하나도 하지 않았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스스로 느끼기에 이제 제가 선교와 좀 거리가 먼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고, 뭔가 키르기스스탄 나라, 라, 나라도 잘 모르겠고 그게 무슨, 나와 무슨 관계인지도 잘 모르겠고 마음에 별로 안 담기기도 했고, 또 내가 가서 할, 할 게 있을까? 좀 나의 영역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대학교 올라와서 지금까지 이제 결석은커녕 지각도 안 해봤는데 이제 일주일이나 무단으로 빠지고 가야 된다는 게 또 부담스럽기도 했고, 그래서 이 선교를 함께 가자고 말씀하셨을 때 진짜 고민을 많이 했고 기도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선교를 결정하는데 좀 답이 되었던 말씀이 있었는데, 어, 먼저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먹고 사는 문제에 갇혀 있고, 어, 진짜 자기의 그런 것에 묶여 있지만 다윗이 진짜 언약을 기억하고 여부스 족속을 치러 갔잖아요. 그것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리고 또 청년 예배 때 이제 목사님께서 뭔가 학업을 잘하고 공부 잘해서 최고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흐름을 따라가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면서 아, 내가 지금 나에게 대학 이런 공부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흐름, 또 이런 선교를 가보는 게 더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 어떤 뭐 일주일의 결석 이런 게 길어 보이고 커 보일 수 있지만 나의 인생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이때 할 수 있는 진짜 가치 있는 도전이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때 이제 기도하면서 잠들었었는데 이제 제가 꿈에서 어떤 차를 타고 어딘가로 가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때 사촌 동생이 꿈에 나왔는데 어디 가냐고 막 물어보더라고요. 그때 제가 사촌 동생한테 선교를 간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촌 동생이 저한테 막 축복기도 이런 거를 해주고 그런 꿈을 꿨는데 딱 일어나서 뭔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 선교가 키르기즈스탄 선교다라는 게 딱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가야겠다. 그때 약간 결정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겨-, 선교를 가기로 결정을 했고, 어, 이번에 굴미란님이 안 가셨기 때문에 저 혼자 여자였고 뭔가 타지에서 그리고 그것도 무슬림 국가에서 나 혼자 여자라는 게 좀 무섭더라고요. 걱정되고. 그래서 어, 여자가 다니기엔 좀 위험하지 않을까? 좀 나 해코지 당하는 거 아닐까? 그런 걱정들을 좀 했었습니다.
근데 일단 딱 가보니까 생각보다 정말 안전한 나라더라고요. 뭔가 한국보다 범죄율이 오히려 더 낮- 낮아서 치안도 되게 좋고 좀 무슬림이기 때문에 뭔가 남자들이 좀 여자한테 좀 이렇게 관심이 없다? 조금 이렇게 안 쳐다보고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좋았고 그리고 처음 갔는데 뭔가 막 낯설지가 않고 되게 익숙하면서 편안하다? 그런 느낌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처음에 가지만 뭔가 되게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되게 부담이 있고 또 긴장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어, 나중에는 아, 그냥 오히려 처음이니까 뭔가 잘하려고 하지 않고 좀 직접 보고 와서 잘 배우고 와야겠다. 잘못하면 혼도 나고 좀 맛없는 것도 먹어보고 그렇게 해야겠다 이런 각오로 가니까 좀 편안했어요. 그래서 굴미라님이 없었기 때문에 뭔가 집에 초대받는 일이 없었고, 그래서 지난 차시에 만났던 그런 학생들과 또 굴미라 조카들을 다시 만나서 그들을 좀 이렇게 말씀으로 세워가는 그리고 친해지는 그런 식으로 선교를 진행했습니다. 어, 이번 선교를 통해서 가장 크게 느낀 것은 선교는 우리의 어떤 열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남을 주시는 것이다. 그것과 또 말로만 듣는 것과 직접 가서 보고 마음에 담는 것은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만남은 자스민이라는 친구인데 이제 무슬림이라는 어, 무슬림 가족 사이에서 이제 혼자 예수님을 뭔가 눈물로 영접을 해서 가족 몰래 교회를 다니고 있는 이제 한 달 된 초신자예요. 그래서 비록 믿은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어, 진짜 그 누구보다 마음이 뭔가 순수하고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진실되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 그 전도 캠프 영상을 보여줬는데 그걸 보, 보니까 막 눈물을 줄줄 흘리더라고요. 나중에 왜 울었냐고 하니까 자기도 모르겠지만 마음에 막 감동이 있었다. 그리고 일요일마다 예배를 나가면 너무나 그 구원이 감사해서 눈물이 매번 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친구는 좀 제자로 세워질 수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든 친구였고 또 이 친구가 졸업을 앞두고 이제 앞두고 있는데 한국의 석사 과정을 공부하러 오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전북대로 올 가능성이 있고 전북대로 오게 되면 이제 우리 팀과 앞으로 많은 어떤 중요한 일들을 함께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니까 많고 많은 대학 중에서 이 전주는 좀 작은 도시인데 이 전주의 전북대와 키르기즈스탄이 교류 협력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자스민이 그래서 이곳으로 올 수 있다라는 것은 진짜 신기했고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만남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의 사람들의 마음의 문이 많이 열려 있다라는 거, 그래서 황금어장이라는 것을 많이 들어봤었지만 제가 직접 보고 겪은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아, 그냥 그렇구나라는 정도였고 마음에 저는 많이 담기지가 않았어요. 뭔가 사진을 올려주고 해도 기도도 하기는 하지만 마음에 잘 담기지가 않았는데 어, 직접 현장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얘기도 하고 그곳을 직접 경험하고 오니까 아, 진짜 그곳이 황금어장이 맞구나. 그래서 진짜 중앙아시아의 보물이 맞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때가 무르익어서 어, 주님께서 이곳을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 주님의 마음이 조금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복음을 전하면 다들 마음이 강팍해서 싫어하잖아요. 되게 거부하고. 그렇지만 이곳 사람들은 일단 마음의 문을 무조건 열어줍니다. 낯선 사람이 말을 걸어도 전혀 경계하지 않고 친구가 되기를 원하고, 어, 그래서 이곳은 진짜 깊은 곳이고 어, 마치 장작더미 위에 작은 불씨가 온 장작더미를 금방 태우듯이 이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 제자가 세워진다면 성령의 부흥의 역사를 보게 될 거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마음으로 느끼고 경험한 것들을 이제 함께 공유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카톡에 올렸지만 사실 글로써만 전달되는 것에는 한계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보고 겪지 않으면 그 마음에 담는 깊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것을 전달하지 못하는 좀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선교를 통해서 어, 만약 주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다고 해도 어, 진짜 생명 걸고 가서 어, 하나님의 그런 영광스러운 일에 동참하고 싶은 그럴 정도로 가치가 있는 곳이다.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믿지만 진짜 제자로 세워지지 않고 그 하나님의 것을 소망하지 않고 다 먹고 사는 문제에 갇혀 있지만 어, 진짜 빛나고 가치 있는 것을 보지 못하지만 어, 세상과 타협하지 않은 그런 강력한 영적 군사 그리고 여자 청년 리더로 세워지고 싶다. 그래서 하나님의 타이밍에 진짜 쓰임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선교 여정을 보내면서 마음이 힘들고 그런 부분도 있었지만 일단은 되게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국경을 넘어선 그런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고 새로운 환경에 가서 새로운 사람 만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좋았고 또 이런 편안하고 좀 즐거운 이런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 인도받았던 것들, 하나님이 주셨던 그런 만남들이, 그런 만남들의 이야기가 이제 제 삶에 어, 쓰여졌다라는 것이 좋습니다.
중앙아시아 지도를 보면 다 무슬림 국가이고 어, 진짜 복음에 있어서 마음이 너무나 강팍하고 또 이란, 아프가니스탄, 이런 파키스탄 같은 나라는 파-, 핍박이 엄청 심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딱 그 한가운데, 어, 키르기즈스탄은 이름도 잘 안 알려지고 잘 몰, 물어보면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그렇지만, 어, 그곳은 진짜 사람들의 마음이 활짝 열려있고 뭔가 복음을 받아들일 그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목사님께서 중앙아시아의 보물 같은 곳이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곳을 우리 교회가 찾아서 하나님이 그곳으로 우리를 보내시는 것은 아, 진짜 영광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전도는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고 또 한 번에 사람이 세워지는 것이 아닌 것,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들을 만나고 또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그래서 복음을 계속 전해주고 확립시켜주다 보면 어, 진짜 그 땅에 제자가 세워지고 그 어두운 땅이 회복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선교를 감으로써 많은 것이 바뀌었는데 어, 지-, 제가 직접 가지 않았더라면 또 제 눈으로 직접 보지 않았더라면 어쩌면 좀 좁은 세상 속에 또 제 당장의 학업과 그런 대학 속에 묻혀 좀 갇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가서 많은 것을 보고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